선생님, mean은 의미하다라는 단어잖아요. 그런데 왜 비열한이라는 뜻도 되는 거예요?
Mean은 비열한이라는 뜻 말고도 다른 여러 뜻으로 사용될 수 있어. Mean은 기본적인 단어인데 여러 뜻으로 활용되는 단어라서 파악하기가 어려운 단어이기도 해. Mean의 뜻이 이렇게 복잡한 이유는 세 가지 의미가 겹쳐있기 때문이야.
세 가지 의미요?
그래, 첫 번째는 의도 의향, 두 번째는 평민, 그리고 세 번째는 중간이라는 의미야.
일단 의미하다는 의도 의향이라는 의미에서 나온 뜻이겠네요.
그렇지. 말이나 글을 통해서 자신의 의도나 의향을 드러낸다는 의미에서 의미하다, 뜻하다라는 뜻이 돼. 두 번째 평민이라는 의미에서 만들어지는 뜻을 살펴볼까? 신분제도가 있던 고대 사회에서 귀족들은 아주 풍요롭게 살았어. 하지만 귀족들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신분이 보잘것없는 평민들이었어. 그래서 mean은 평민들의 삶과 같은 또는 평민들이 사용하는 물건들과 같다는 의미에서 하찮은, 변변찮은 이라는 뜻이 만들어졌어. 그리고 귀족들과 달리 평민들은 먹고 살기 어렵기 때문에 도둑질을 하기도 하고 돈도 제대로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지. 그래서 이런 평민들의 행동이나 성격과 같다는 의미에서 비열한 인색한 이라는 뜻도 만들어졌어. 세 번째 중간이라는 의미에서는 중간, 평균, 중간에, 평균에 라는 뜻이 만들어져. 그리고 서로 간의 갈등이 있을 때 중간에서 갈등 해결의 다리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의미에서 수단이라는 뜻도 돼. 참고로 수단이라는 뜻으로 사용될 때는 보통 복수 형태로 활용된다는 것을 알아두면 좋아.
Mean은 의외로 복잡하네요.
복잡하지만 가급적이면 mean의 뜻은 모두 알아둘 필요가 있어. 사실 mean에는 다른 뜻도 있는데 그 뜻은 자주 활용되지 않으니깐 이 정도로 이해해두면 돼. 위의 설명에는 이해하기 쉽도록 임의적인 내용이 추가됐다는 점도 참고로 알아둬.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해하면서 영어 단어를 외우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암기하기 어려운 단어를 남겨주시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